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흔하게 겪는 불편함 중 하나가 바로 구내염과 인후통, 그리고 입냄새 문제입니다. 이 세 가지는 따로 떨어진 증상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입안과 목은 하나의 통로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구내염이 자주 생기면 인후통도 쉽게 발생하고, 구내염이나 인후염 때문에 구강 환경이 나빠지면 입냄새로까지 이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문제를 단순히 불편한 증상으로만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 몸의 면역력과 생활습관, 식습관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오늘은 구내염과 인후통, 입냄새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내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구내염은 입안에 생기는 궤양으로 통증 때문에 음식 섭취가 어렵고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줍니다. 원인은 다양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았을 때, 영양 불균형으로 특정 비타민이 부족할 때 구내염이 쉽게 생깁니다. 특히 비타민 B군과 비타민 C, 아연이 부족하면 구내염이 반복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해결 방법은 영양 보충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함께 비타민 B군, 비타민 C, 아연이 포함된 식품이나 영양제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구내염에는 국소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법도 있습니다. 소금물 가글은 오래된 민간요법이지만 실제로 염증 완화와 살균에 효과적입니다. 하루에 두세 번 소금물로 가글을 하면 입안의 세균이 줄어들고 상처 회복이 빨라집니다. 또 꿀을 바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꿀에는 항균 작용이 있어 구내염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줄여줍니다. 다만 당뇨 환자는 꿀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이제 인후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인후통은 목이 붓고 따갑거나 통증이 생기는 증상입니다. 대부분은 감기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시작되지만 구내염이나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인후통을 줄이는 방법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를 자주 마시면 점막이 촉촉하게 유지되어 염증이 완화됩니다. 특히 카모마일차, 루이보스차, 생강차는 항염작용이 있어 인후통 완화에 좋습니다. 또한 꿀과 레몬을 섞은 따뜻한 차도 인후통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꿀은 항염증 효과가 있고 레몬에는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이 외에도 증상이 심할 때는 가습기를 사용해 실내 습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조한 환경에서는 목의 점막이 더 빨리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입냄새는 왜 생길까요? 입냄새의 가장 흔한 원인은 구강 내 세균입니다.
구내염으로 인해 상처가 나면 세균이 더 쉽게 번식하고 인후염이 있으면 목에서도 세균과 염증이 발생해 냄새가 심해집니다. 또 치석이나 잇몸 질환도 입냄새의 원인이 됩니다. 이를 예방하려면 철저한 구강위생 관리가 필요합니다. 하루 2번 이상 양치질을 하고 치실과 구강세정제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해결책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프로폴리스입니다. 프로폴리스는 벌이 만든 천연 항균 물질로 구내염과 인후통, 입냄새까지 동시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프로폴리스에는 강력한 항균, 항염 작용이 있어 구내염 상처 회복을 돕고 인후통을 완화하며 입안의 세균을 줄여 입냄새까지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치과의사와 이비인후과 전문의들이 구강 관리용으로 프로폴리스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프로폴리스를 사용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스프레이 형태로 입안이나 목에 직접 분사하면 인후통 완화에 즉시 도움이 됩니다. 액상 형태는 물에 타서 가글로 사용하거나 음료에 섞어 마실 수도 있습니다. 캡슐 형태의 영양제도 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에도 좋습니다. 다만 프로폴리스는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으니 처음 사용할 때는 소량으로 테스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생활습관 관리도 짚어보겠습니다. 스트레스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크게 떨어뜨려 구내염과 인후통이 반복되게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면역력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 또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도 입냄새를 예방하고 구내염과 인후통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구내염, 인후통, 입냄새는 서로 연결된 증상이며 면역력 강화와 구강 관리가 핵심입니다. 이를 위해 음식과 생활습관, 그리고 프로폴리스 같은 천연 항균제와 비타민, 아연 같은 영양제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구내염과 인후통, 입냄새로부터 확실히 벗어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래 설명란에 추천드리는 프로폴리스와 비타민, 유산균 영양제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건강하게 바꿔드립니다.